주어진 문제는 이차 함수와 직선과의 위치 관계를 잘 알기만 하면 풀어낼 수 있는 문제야. 자, 주어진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자, 이때 a를 일반적으로 영보다 크다고 하자. 이럴 때 y는 뭐 mx 플러스 n이라는 일차 함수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말은, 자, 함수를 이렇게 그려보고 이 그래프도 뭐 m이 영보다 크다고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지. 이 말의 의미는 뭐냐? 결국 요 식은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이고 요 식은 y는 mx 플러스 n인데, 자, x, y 값이 서로 같아진다는 거니까 y 값들이 서로 같을 때의 x 값들을 찾는 게 이 점의 x좌표를 찾는 게 되겠지. 즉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과 같아질 때 그때의 x값들을 찾는 게 이 점의 x좌표를 찾는 게 될 거야. 즉 이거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다시 좌변으로 넘겨 정리해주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x 플러스 c 마이너스 n이 영이 되는 이거의 두 근이 알파, 베타가 된다는 거야. 자, 이 사실만 잘 알아두면 문제를 간단히 풀어낼 수 있겠다. 자, 주어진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 얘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나와 있어. 그리고 친절하게 교점의 x좌표가 대놓고 나와 있네. 자, 의미 파악해보면, 자, 아래로 볼록 y는 a. 자, 지워주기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이지. 자, 요것과 y는 x 플러스 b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. 됐지? 이 교점의 x좌표가 얘는 마이너스 삼이고 얘는 오라고 이미 대놓고 나와 있어. 즉, 이 말은 이 y값들이 같을, 같을 때의 x값이 제시된 거니까 y값들이 서로 같다. 이 두 식이 같다. 즉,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b랑 같을 때의 이거의 x값들을 구했더니 얘의 두 근이 뭐가 뭐가 된다. 마이너스 삼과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. 좌변으로 이항해서 이차 방정식 형태로 정리해주면 이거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삼과 오가 된다는 거지. 자, 이제 뭐 이용하면 쉬울까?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참 쉬울 것 같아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와 같고, 그러면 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고, 따라서 a의 값은 얼마가 될까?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? 자, 두 근의 곱 이용해볼까? 마이너스 삼과 오의 곱이 a분의 c와 같으므로 마이너스 십오는 삼 마이너스 b가 돼서, 자, b는 삼 더하기 십오가 돼서 십팔이 되겠지? 따라서 내가 구하는 a의 값은 마이너스 일, b의 값은 십팔이 되겠네.